안녕하세요. 우물정 진주 바위솔입니다. 예, 즐거운 예, 연휴 잘 보내시고 계시죠? 예, 정말 긴 연휴입니다. 예, 그렇지만 오늘 시월 팔일인데요. 내일 시월 구일 내일 택배사에서 배송이 많다고 내일부터 예, 택배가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예, 주문 주시면 내일부터 예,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요, 요렇게 옹기 화분을, 예, 옹기가, 예, 구워서, 예, 입고되었습니다. 요렇게 옹기 화분들을 소개를 많이 해드릴 건데요. 예, 옹기 뚜껑 재질로 토분이지만, 예, 이 아이도, 예, 백태 현상이 안 나고, 예, 아주 바위솔 노지에서 신기 정말 좋은, 예, 화분으로 만들었습니다. 네, 가격도 정말 착하지만은요, 예, 요게 천백칠십 도에 구워서 고온에 굽다 보니까, 예, 정말 튼튼한 아이들이고요. 예, 노지에서, 예, 막 놔두셔도 뭐 트임이 가능한 그런 게 없어요. 네, 화분 영상 올려드리기 전에요. 예, 앞전에 일주일 전에 영상, 예, 세트 구성 올려드린 거 있죠. 예, 두 세트 아직, 예, 물량이 많이 있으니까요. 예, 제가 세트 일단 이름만, 예, 좀 소개시켜 드리고, 예, 화분 영상, 예, 옹기 영상으로, 예, 넘어가겠습니다. 네, 앞전 영상에 요렇게 이십육 종, 예, 이십육 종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요 아이들은요, 일 번 세트로, 예, 요렇게 주문을 주시면은 될 것 같은데요. 예, 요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예, 옹기 화분, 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요렇게, 예, 이십육 종을, 예, 오만 원에 무료 배송으로 해드리고요. 예, 첫 번째 아이는 두 포트씩 드리는 거고요. 첫 번째 아이는 선셋, 예, 그냥 빨리 좀 읽어드릴게요. 홍화, 슈프트 라임, 예, 발키리, 예, 아로스, 예, 요 아이는요, 아멜룽가, 예, 그 다음 아이는, 예, 브라우니, 예, 브라우니 보이시죠? 예, 브라우니, 예, 자구가 엄청 달려 있습니다. 예, 포트 레드 와인이고요. 예, 요 아이는요, 마호카니입니다. 하베러 보이고요. 네, 체리 두 포트 들어가고요. 예, 커피 바위솔입니다. 커피 두 포트, 예, 레인보우 두 포트. 이제 시월달 조금 있으면은 이제 색이, 예, 얘네들이 물을 엄청나게 멋있게 올려줄 겁니다. 요렇게 일 번 세트, 예, 무료 배송, 예, 오만 원에 나가겠습니다. 예, 고르시고 힘드실 때는 요렇게 이십육 포트, 예, 일 번 세트, 예, 주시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 번 세트 오만 원이었습니다. 예, 이번 아이는 이 번 세트입니다. 이 번 세트, 예, 이 아이도 이십육 종으로요. 예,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이 번, 일 번 요렇게 이야기해 주시고, 예, 주문해 주시면, 예, 제가, 예, 알아듣고, 예, 챙겨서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도 두 포트씩, 예, 맞춰놨습니다. 연정이 들어가 있고요. 버건디입니다. 버건디 블랙탑 들어가 있고요. 코몰리, 코몰리, 예, 이번 아이는 아폴로 로이즈이고요. 예, 세네카 묵은 아이입니다. 세네카 들어가 있습니다. 초이스 들어가 있고요. 헤라창입니다. 레몬 그라스입니다. 데블스 푸드입니다. 예, 요렇게 요 아이는요, 갤럭시 두 포트 들어가고요. 예, 요렇게 이쁜 아이 이제 물을 올려주기 시작하고 있죠. 노즈 봉황입니다. 아폴로그 플로즈 두 포트. 예, 요렇게 해서 이 번 세트, 예, 스물여섯 개 오만 원 무료 배송으로, 예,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요즘 작품 하신다고 이끼가 많이 필요하시죠. 이끼는 요렇게 마른 거, 예, 마른 아이가, 예, 배송이 되는데요. 이끼 이렇게 보시면은요, 이끼가 사이즈가 모판이에요. 모판. 삼십에 육십이 나와요. 작지 않는 사이즈고요. 예, 한 판에 이만 오천 원씩 나가는데요. 배송비가 사천 원 붙어요. 예, 그렇지만 두 판을 구매했을 때 제가 배송비를, 예, 내겠습니다. 두 판에 오만 원 무료 배송으로, 예, 해드리겠습니다. 예, 작품하실 때 필요한 이끼들이죠. 예, 양지 이끼, 쓰리 이끼라고도 합니다. 네, 항상 뚜껑을요, 옹기의 느낌으로, 예, 내다 보니까 유약을 발라가지고 계속, 예, 많이 판매를 했는데요. 이번에는 아주 심플하게, 예, 고풍스럽게, 앤틱스럽게, 예, 옹기 뚜껑형으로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예, 신기 좋고요. 예, 이십삼 나와요. 이십삼. 이십삼에 높이가 바위솔 신기 정말 좋은 높이 칠 센티미터. 예, 배수도, 예, 배수청 확실하죠. 예, 요렇게 해서 지금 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예, 요, 이번에 팔천 원씩, 예, 바위솔 신기 정말 적합한 화분, 예, 원형 옹기 토분입니다. 원형 옹기 토분, 예, 가격은 팔천 원짜리였습니다. 예, 요렇게 해서 뭐 열 개씩 시켜서, 예, 하셔도 정말 좋답니다. 뭐 열 개 이상 이렇게 주문하시는 분은요, 제가 서비스 챙겨드리겠습니다. 네, 긴 토분을 요렇게 멋지게 입고 시켰습니다. 요 길게 해가지고 직토분이라고 했어요. 예, 이름은, 예, 알기 쉽게 직토분. 예, 직토분으로 이름 지었고요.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십삼, 이십오, 높이가 십일 나오니까 적지 않는 사이즈고요. 예, 만 팔천 원씩 계속 나갔습니다. 이번에. 예, 만 팔천 원씩 나갔는데요. 삼천 원 세일해서 만 오천 원씩 드리고요. 예, 요렇게 보시면은요, 예, 다리. 예, 다리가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예, 굽 높이를, 예, 요렇게 멋지게 해놨죠. 예, 배수, 배수청도요.
예, 물구멍도 시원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네, 요렇게 다리빨 되니까 통풍이 정말 잘 되겠죠. 예, 요렇게 심플한 아이 직토분, 예, 가격은 만 오천 원에 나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세팅되어 있는 아이들은요, 옹기 뚜껑입니다. 예, 옹기 뚜껑인데요. 아, 요렇게 손잡이 디테일하게 만들어 놨고요. 바위솔 신기 정말, 예, 해놓으면 작품이 나오는 아이 옹기 뚜껑이죠. 예, 요런 아이를, 예, 오늘 중, 예, 대자, 특대 요렇게 세 가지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예, 옹기 뚜껑은요, 중자는 이십칠 나와요. 이십칠에, 예, 높이가 칠 센티미터. 예, 손잡이는 양쪽으로, 예, 잘 되어 있고요. 달려 있고요. 예, 배수청도 배수구멍도 엄청나게, 예, 크게 잘 뚫어 놨습니다. 예, 물 빠짐이 정말 좋겠죠. 예, 옹기 뚜껑 중자는 만 오천 원에 나가고 있고요. 요렇게 보시면 옹기 뚜껑 대자 있습니다. 대자는요 삼십삼이 나와요. 삼십삼. 예, 높이가 팔 센티미터. 예, 요 아이도 양쪽 손잡이가, 예, 깜찍하게 달려 있고요. 예, 가격은요 옹기 뚜껑 대자, 이 아이는 삼만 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네, 옹기 뚜껑 특대입니다. 특대, 특대 정말 커요. 사십 나옵니다. 사십, 사십에 높이가 팔. 예, 가격은 삼만 오천 원씩 해서 나가겠습니다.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양쪽으로 손잡이가, 예, 들 수 있도록, 예, 편안하게 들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네, 바위솔 심어 놓으면 정말, 예, 분위기가 나는 하트 화분입니다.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예, 사십에, 예, 삼십오, 예, 높이가 팔 센티미터 하트 화분, 예, 옹기로 만들었고요. 가격은 삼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정말 하트 그대로 위에서 보시면 하트죠. 예, 바위솔 심어 놓으시면 정말 멋지게, 어, 예, 잘 어울리는 옹기입니다. 네, 이렇게 길쭉하게 생기게 옹기로, 예, 조금 길게 만들었습니다. 타원, 예, 손잡이라고 하고요. 예, 손잡이 부분을 디테일하게, 예, 멋지게 양손 잡을 수 있도록 양쪽에, 예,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타원 손잡이 사십이 나와요. 사십이 나오고요. 이십팔이 나오고요. 높이가 구 센티미터 적지 않는, 예, 사이즈입니다. 타원 손잡이 가격은 삼만 오천 원짜리였습니다. 예, 요렇게 보시면 정말 길죠. 예, 길쭉하게, 예, 요렇게 놓으셔도 되고, 예, 이쪽으로 이렇게 놓으셔도 정, 예, 하, 옹기 항아리 위에다 올려 놓으시면 정말 잘 어울립니다. 바위솔을 한가득 심어 놓으면 정말 멋지겠죠.
네, 옹기, 예, 재질로 만든, 예, 숨쉬는 옹기죠. 예, 숨쉬는 옹기다 보니까요, 바위솔이 정말 잘 돼요. 예, 정말 사이즈 좋게 입고된 아이, 문양도 멋지게 테두리를 잘 찍어서 나왔고요. 왜 이 아이는 분재 손잡이라고 하냐면요, 예, 분재까지 할 수 있도록 예, 요렇게 작업을 해 놓았습니다. 분재 손잡이 대자 삼십사에 높이가 십 센티미터 나와요. 가격은 삼만 오천 원짜리고요. 예, 문양을 예, 이어놓고요. 양쪽으로 이렇게 이쁘게 손잡이를 예, 들 수 있도록 예, 멋지게 만들어 놓은 아이, 바위솔을 움푹 심어 놓으면 멋질 것 같습니다. 분재 손잡이 가격은 삼만 오천 원짜리 상품이었습니다. 예, 옆모습은 이렇게 멋지게 예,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굽다리를 달아서 멋지게 통풍 잘 되게 만들어서 나온 아이가 자박지입니다. 자박지, 예, 자박지. 예, 사이즈는 이십칠 나옵니다. 높이가 좀 높죠. 예, 십이 나오고요. 예, 자박지, 예, 중짜 가격은 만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